지구과학. 지구 여기도 지구 저기도 지구, 지구과학 대정복, 지구과학 완전 정복.
안녕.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주기율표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겠지만 잘 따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먼저 주기율표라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모즐리라는 아저씨가 이제 현대 주기율표를 만든 건데요. 이제 원자의 양성자 수에 따라서 원자 번호라는 걸 붙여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번이다. <clears throat> 원자 번호 일 번이다 라고 하면은 얘는 양성자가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원자라고 하는 거는 중성이기 때문에 전자도 하나가 있게 되겠죠? 요런 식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원자 번호를 붙였고, 요거를 <clears throat> 원자 번호 순서대로 나열을 한 게 바로 주기율표다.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나열한 게 아니라 어떤 거냐면 비슷한 성질을 가진 원소들이 같은 세로줄에 오도록 배열을 했다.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그냥 무작정 배열을 한 게 아니라 나름대로 규칙이 있다는 거예요. 일, 이, 그 다음 삼, 뭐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런 식으로 배열을 한 거예요. 그 이유가 뭐다? 이 같은 세로줄에 있는 요 얘네들은 성질이 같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다, 싶었다는 거죠. 그래서 용어 정리를 살짝만 하면 이제 원소는 보통 물질을 이루는 기본적인 성분을 얘기를 하고요. 네, 성분을 얘기하고 이 원소라는 애가 이제 원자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원자는 가장 작은 입자적인 측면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원자를 살펴보게 되면 플러스 극을 띠는 원자핵과 마이너스 극을 띠는 전자로 나눠지게 돼요. 어, 근데 이 원자핵은 우리가 앞에 빅뱅에서 배웠다시피 또 플러스를 띠는 양성자와 아무 극이 없는 중성자로 나뉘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구성을 보면은 뭐 수소를 예를 들게요. 여기 원자핵 플러스 양성자 하나로 이루어져 있긴 하지만 플러스 하나가 있고 그 주변을 전자가 돌고 있는 구조. 이 번도 한번 볼까요? 이 번 헬륨은 어떻게 있었냐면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 이렇게 있는 원자핵이 하나 있고 이 주변을 뭐 하냐면 전자가 두 개 이렇게 돌고 있는 이런 구조인 거죠. 양성자 수가 두 개니까 이 번이 되는 겁니다. 다음 원자 번호는 방금 얘기했던 <clears throat> 양성자 수에 따라서 번호를 붙인 거다. 자, 그러면 얘네 두 개가 이제 많이 헷갈리는데 요거를 좀 정확하게 아실 필요가 있어요. 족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주기율표에서 세로줄을 얘기해요. 자, 세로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된 거냐, 요거죠? 요렇게 돼 있는 거. 어. 그러니까 요 라인에, 요 세로줄에 있는 애들은 다 같은 족이에요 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알겠죠? 그럼 걔네들이 특징이 뭐냐면 성질이 비슷해요. 같은 족에, 같은 라인에. 자, 여기 들어서 일 번, 삼 번, 십일 번 얘 있죠? 얘 같은 세로, 이게 세로잖아요? 얘네들은 성질이 비슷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기입니다. 주기. 주기는 그럼 뭐가 나와야 돼? 가로줄이 나와야겠죠. 아, 여기 줄자가 있었네요. 세로, 가로. 그래서 가로줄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얘는 일 주기부터 칠 주기까지 존재해요. 즉, 여기서 요거야, 요 라인. 얘네들은 주기가 같은 거야. 어, 얘네들은 주기가 같다. 여기도 요렇게가 주기가 같은 거, 여기도 요렇게가 주기가 같은 거. 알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좀 내려가 볼게요. 네. <clears throat> 실제로 주기율표가 어떻게 생겼냐? 이런 식으로 생겼죠. 여러분들 보는 거에선 이런 식으로 생겼다. 그럼 여기 있는 걸 다 외워야 돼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 주기율표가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좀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여기까지는 보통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수엘리베, 붕탄질산, 플레, 남아, 알규인황, 염화, 칼카. 네, 이런 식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아, 이게 요 세로 줄이 뭐다? 족이구나. 이렇게 세로 줄로 있는 게 이게 족이구나. 그래서 일 쪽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십팔 쪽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구나. 이거, 그 다음에 가로줄, 요 가로줄이 뭐다? 주기구나. 아, 그래서 요 가로줄이 같은 라인에 있는 건, 아, 주기가 같은 거구나. 요거를 아는 게 훨씬 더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나 화학 전공자분이 듣고 계시다면 맞는지 한번 피드백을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그랬을 때 여기서 <clears throat> 지금 여러분이 보는 대로 색깔이 좀 나눠져 있잖아요. 어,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금속 성분과 비금속 성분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왼쪽과 중앙에 이 초록색으로 표시된 건 금속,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빨간색으로 표시된 건 비금속이라고 해요. 그래서 밑에다가 바로 정리를 해보면, 자, 얘를 좀 내려볼게요. 이렇게 내려서 금속과 비금속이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되냐? 자, 금속 원소는 열과 전기가 잘 통하는 물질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런 쇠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쇠. 열도 잘 통하고 전기도 잘 통하는. 그래서 이런 애들은 아까 위에서 봤다시피 주로 왼쪽에 있습니다. 주로 왼쪽하고 가운데에 배치하게 되고요. 얘네들의 특징은 그냥 쇳덩어리 생각해보세요. 실온에서, 상온에서 무슨 상태? 고체 상태구나. 이거 좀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반짝반짝거리는 애들 많죠? 어, 광택을 갖고 있습니다. 요게 금속 원소라고 하면 이제 비금속 원소도 있습니다. 이런 금속 성분이 아닌 것들. 그럼 얘네들의 특징은 뭐예요? 당연히 열과 전기가 통하지 않아야겠죠. 어, 그리고 얘네들은 어디 있었냐면 오른쪽에 배치를 합니다. 오른쪽에. 오케이. 그래서 요거를 기억을 하시고, 얘네들은 주로 기체나 고체 상태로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액체로 존재하는 애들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거의 없다는 얘기가 되네요. 그냥 광택이 없고요. 어, 이런 거. 그래서 <clears throat> 잠깐만 얘를 위로 좀 올려보면, 어, 자, 여기를 봐볼게요. 자, 여기 왼쪽과 가운데 다 초록색이잖아요. 어, 얘네들은 금속 원소입니다. 금속 원소. 그렇지 않은 오른쪽에 치중되어 있는 얘네들은 비금속 원소라고 부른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얘예요, 얘. 이 수소, 수소요.
이 수소는요, 왼쪽 가운데에 포함되어 있는데 얘는 뭐랑 같아요? 비금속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수소라는 애가 되게 중요한 애니까, 예외적인 애니까 얘를 좀 기억을 해달라 라고 저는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서 조금 더 우리가 깊게 좀 분류를 하게 되면, 색깔 좀 달리 해볼게요. <clears throat> 금속이 여기 이만큼 있잖아요. 이 중에서도 좀 특이한 애들이 있대요. 이렇게 일족에 해당하는 얘네들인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반응성이 매우 큰 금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아. 금속의 특징을 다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유독 반응성이 큰 금속이야. 이런 것들을 우리는 알칼리 금속이라고 할 거고요. 자, 여기 십칠 쪽 한번 볼게요. 얘네들. 얘네들 같은 경우도 반응성이 되게 큰 비금속이에요. 알겠죠? 반응성. 어, 선생님 십팔 쪽은 왜 안 돼요? 어, 얘는 비활성기체라고 해서 사실 반응을 안 하는 애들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있는 십칠 쪽인 얘네들이 바로 반응성이 큰 비금속인데 이런 걸 할로젠 원소라고 합니다. 자, 밑에서 글로 좀 정의를, 함, 정리를 하면서 갈게요. 그래서 금속 중에서도 알칼리하고 할로젠이라는 게 있구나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알칼리 금속 <coughs> 똑같아요. 금속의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일족에 있는 금속 원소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수소는 제외가 돼야겠죠. 그래서 당연히 실온에서 고체고요. 광택도 가져요. 근데 다른 금속들과 다른 게 뭐냐면 밀도가 그레네보다 작고 되게 물러. 그래서 칼로 잘리면 잘립니다. 대표적인 예시가 나트륨 같은 애들이에요. 그 다음에 반응성이 매우 커요. 그러니까 금속 중에서 반응성이 큰 애들. 그래서 산소나 물이랑 빠르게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트륨 같은 걸 물속에 넣잖아요. 폭발해요. 반응을 너무 빨리 하기 때문에 폭발을 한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다음, 할로젠 원소입니다. 어떻게 보면 알칼리 금속의 이제 비금속 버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기율표 십칠 쪽에 속하는 애들이고요. 음, 비금속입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반응성이 얼마나 크냐면 나 홀로 다니질 못해요. 예를 들어서 플루오린이 여기 있거든요. 이 플루오린이 홀로 존재는 못해요. 실온에서. 얘는 항상 이, 이 상태로 존재해야 돼요. 그 얘기 뭐냐면 플루오린 두 개가 항상 같이 다녀야 된다는 거야. 그만큼 결합이 매, 반응성이 매우 크다라는 게 얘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금속이나 수소하고 잘 반응을 하게 되죠. 알겠나요? 그래서 요렇게 아, 분류를 했구나 라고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주기적인 성질이 생기고 왜 이런 식으로 굳이 분류를 했을까를 좀 보는 건데, 그걸 위해서 원자의 구조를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자, 원자라고 하는 건 아까 가운데에 원자 핵이 있다고 했고요. 그 주변을 전자들이 돌고 있다고 했었죠. 그리고 이 원자핵 같은 경우는 양성자, 중성자로 나뉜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어떤 게 중요하냐면 이 양성자, 중성자로 이루어진 원자핵을, 주, 이 원자핵 주변을 전자가 돌아. 근데 도는데 얘네들이 막 이 원자핵을 막 갈, 가로질러서 가기는 좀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그 특정한 공간들에서 이제 전자들이 돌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자, 요겁니다. 전자는 원자핵에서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진 공간에서 빠르게 움직이는데 이 공간을 우리가 전자 껍질이라고 할 거예요. 전자 껍질. 용어들이 많이 나오죠? 기억하죠? 전자 껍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전자 껍질의 수를 가지고 주기율표에서 분류를 해놓은 게 뭐냐면 주기예요. 어? 주기? 아까 들어봤잖아, 우리. 자, 요 밑에 있는 걸 좀 활용을 해볼까? 주기, 가로줄이라고 했잖아요. 요 줄, 요 가로줄. 그러니까 이 가로줄이 같이, 같은 가로줄에 있다라는 건, 아, 전자껍질 수가 똑같은 거구나. 예를 들어서 일 주기다, 전자껍질 수가 하나인 거구나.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럼 삼 주기다? 아, 그러면 얘는 전자껍질 수가 세 개구나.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알겠나요? 어, 그거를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전자껍질에는 얘가 특징이 두 개까지밖에 안 들어가. 어, 첫 번째는 두 개. 예를 들면 이거예요. 여기, 어, 해, 수소나 헬륨 같은 경우는 이 전자껍질이 하나밖에 있을 수가 없는 게, 어, 하나일 수밖에 없는 게 이 두 개를 넘지 않습니다. 근데 리튬 같은 경우는 양성자가 세 개거든요. 그럼 얘가 전자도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 세 개가 여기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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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게 아니라 첫 번째 껍질은 두 개밖에 못 들어가고 그 두 번째 껍질에 나머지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예요. 어, 자, 그럼 껍질 수가 달라지죠. 그러니까 이 수소와 헬륨 얘네들이랑 리튬은 서로 주기가 달라지는 거야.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이 번이고 삼 번이거든요. 실제로 일 번이 여기 있고요. 이 번이 여기 있고 삼 번은 여기 있어요. 어, 삼 번 여기 있다고. 그럼 얘는 주기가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중요한 개념은 이제 그럼 얘네들이 왜 족이 같았을 때 같은 성질을 갖냐 이건데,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비속어를 좀 쓰긴 하, 했는데 족 같으면 성질이 비슷해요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요걸 좀 기억하면 뭐가 같아서 그런 거냐, 원자가 전자가 같아서 그래요. 자, 글씨 좀 더 이쁘게 써볼게요. 원자가 전자. 아마 옛날에 좀 화학을 배우신 분들은 최외각 전자라는 표현을 좀 더 많이 썼을 수도 있는데 그 표현보다 요즘 이제 원자가 전자가 훨씬 중요한 개념이라고 어, 제가 전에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도대체 뭐냐? 자, 원자를 구성할 때 이렇게 전자들이 있잖아요. 이 가장 바깥에 있는 전자예요. 어, 가장 가, 바깥쪽 전자 껍질에 있는 전자를 얘기하는데 단순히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거야. 화학 반응에 참여를 해야 돼. 그러니까 화학 결합 같은 거에 참여를 해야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수소를 볼게. 수소는 가장 바깥쪽에 지금 전자 하나 있죠. 어, 하나 있는데 얘가 최대로 두 개까지밖에 못 채워져. 근데 얘는 아직 하나잖아. 그러니까 하나를 더 끌고 오거나 얘가 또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화학 결합에 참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랬을 때 얘는 아, 원자가 전자가 하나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 리튬 같은 경우는 동일하죠. 지금 가장 바깥쪽에 하나, 하나, 하나. 근데 얘는 최대로 여덟 개 채워질 수 있거든요. 어, 여덟 개. 이거 꼭 주의하세요. 제가 여섯 개라고 된 프린트물을 드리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여덟 개입니다. 여덟 개. 그래서 여기 여덟 개가 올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다른 애들이랑 결합이라나 혹은 반응을 하게 되면 그 여덟 개를 채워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하나는 화학 반응에 참여를 하는 애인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 헬륨 같은 경우는 이미 전자껍질 하나가 있는데 여기 두 개가 꽉 차 있죠. 그러니까 굳이 결합이나 반응을 하지 않더라도 얘는 안정한 거야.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원자과 전자가 사실 두 개가 아니라 가장 바깥쪽에 두 개가 있어도 두 개가 아니라 영 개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무슨 소리예요? 어, 요걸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세로줄이 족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로줄이 같은 게 족들. 그래서 일 족, 일 족이다. 그러면 원자과 전자수가 하나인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수소. 수소 지금 가장 바깥에 하나 있죠? 이 하나가 결국 화학결합에 하-, 참여할 거거든요. 리튬. 얘도 하나 있죠? 어, 얘가 결국 하나 참여를 할 거야. 화학결합에. 그런 애들. 수소, 리튬, 나트륨, 뭐 이런 애들. 칼륨, 이런 애들이 일 족인 거야. 알겠니? 그럼 이 족은 뭐냐? 뭐 마그네슘이라든지, 음, 마그네슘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베릴륨, 수헬리, 베니까 베릴륨이라든지 뭐 이런 아이들. 이런 애들은 원자과 전자가 두 개인 거지. 가장 바깥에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알겠어요? 걔네들이 화학결합에 곧 참여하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 이게 어려울 게 없는데요? 그럼 일, 이, 그럼 삼 이렇게 순서대로 가면 되잖아요. 맞아요. 맞는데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는 우리가 잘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뭘로 생각을 하면 되냐면 이제 십삼 족으로 바로 넘어가는데 이 끝자리 수가 결국은 원자과 전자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십삼은 세 개, 십사는 네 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근데 주의사항은 얘야, 얘. 십팔 족. 어, 선생님 십팔 족이니까 여덟 개겠네요 라고 하면 안 돼. 원자과 전자가 여덟 개가 아니야. 왜? 얘는 화학결합에 참여하지 않는 애들이에요. 자, 요 라인은 비활성 기체라고 해서 이미 전자껍질에 누군가 들어오거나 내가 공유하지 않더라도 안정적인 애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바깥에 여덟 개 혹은 두 개가 있긴 했지만 화학결합에 참여하지 않는 아이들이다. 그래서 여기는 영 개입니다. 알겠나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오엑스 문제 답을 한번 좀 볼게요. <coughs> 자, 오엑스 문제로 좀 하게 되면, 자, 첫 번째, 같은 족의 원소들은 원자과 전자 수가 같다. 자, 족 같으면 성질이 비슷해요. 어, 성질이 비슷하다는 얘기는 원자과 전자 수가 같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화학 반응이나 화학 결합에 이런 식으로 참여해요를 알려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맞는 얘기. 그 다음, 리튬과 마그네슘은 알칼리 금속에 해당하냐? 자, 리튬 같은 경우는 얘는 일 족입니다. 리튬이 일 족인데요. 마그네슘은, 자, 한번 써볼게. 수, 헬, 리, 베, 붕, 단, 질, 산, 풀, 네, 나, 마. 마, 여기야, 여기. 몇 족이야? 이 족이야. 알겠니? 어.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찍어가면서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수, 헬, 리, 베, 붕, 단, 질산, 풀, 레, 나, 마, 알규, 인황, 염화, 칼, 칼. 네, 이런 식으로. 얘는 이족이에요. 이족은 알칼리 금속이 아닙니다. 그래서 얘는 X. 다음 비금속 원소는 실온에서 대부분 액체로 존재하냐? 아니죠. 기체나 고체로 존재한다. 그 다음 원자번호 이십 번은 나트륨이냐? 아, 요거는 아니에요. 네, 칼슘입니다. 칼슘. 이런 식으로 여러분한테 물어보는 경우는 많이 없을 겁니다. 자, 다음 원자과 전자는 원자를 구성하는 전자 중 가장 바깥쪽 전자 껍질의 화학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 거다. 무슨 소리야? 이게 참여하지 않는 게 아니라 참여한다니까. 그래서 오엑스엑스엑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네, 이런 것들이 그럼 문제로 어떻게 나오냐? 자, 밑에 있는 거 볼게요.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죠. 자, 요거 문제입니다. 어떤 원자의 전자 배치를 모형으로 줬대요. 아, 이런 식으로 모형으로 줄 수도 있어요. 자, 얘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딱 눈에 들어오는 게 뭐가 보이냐면 전자 껍질 수가 일단 눈에 들어오네요. 전자 껍질. 몇 개예요? 하나, 두 개죠. 아, 두 개. 그럼 이게 뭐냐면 결국 아, 주기가 주기가 이구나. 이. 요게 되는 거야. 됐니? 다음 두 번째 뭐가 들어오냐면 나는 이 가장 바깥에 있는 것도 세보고 싶어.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네. 여섯 개. 아, 원자가 전자 수가 몇 개? 여섯 개. 그럼 얘는 몇 족에 속하는 애냐면 우리가 이제 육 족은 안 배웠으니까 십육 족이구나. 이게 가능한 거야. 됐니? 자, 그럼 일 번 이주기 원소 맞죠? 자, 이 번 십육 족 원소 맞죠? 오, 벌써 끝났죠. 자, 원자 번호는 팔 번이냐 물어봐. 어, 선생님 원자가 전자 여섯 개니까 육 번 아니에요? 자, 다시 한번 생각해봐. 자, 우리가 양성자 수가 원자 번호라고 했잖아요. 양성자 수가 몇 개냐. 근데 이 양성자 수는 중성을 맞춰주기 위해서 결국은 전자 수랑 같게 되거든요. 그럼 전자의 전체 개수를 세면 얘 원자 번호가 나타나죠. 자, 몇 개냐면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네요. 전체 전자수는 여덟 개니까 아, 여기 양성자 수도 몇 개일 거야? 얘도 여덟 개였을 거야. 이게 돼. 그래서 원자 번호는 팔 번이 맞죠. 그래놓고 한번 따져보니까 얘가 뭐냐면 아, 자, 수, 헬, 리, 배, 붕, 단, 질, 산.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번인 아, 산소였구나. 이게 나오는 거예요. 됐나요? 다음 원자가 전자수 여덟 개냐? 말이 안 돼요. 여덟 개인 원자가 전자수는 없습니다. 여섯 개다. 다음 그럼 비금속. 자, 얘가 수, 헬, 리, 배, 붕, 단, 질, 산, 풀, 네. 여기는 오른쪽에 치우쳐져 있죠? 아, 비금속이구나. 이렇게 가시면 되겠어요. 정답은 사 번. 됐나요? 자, 오른쪽에 있는 문제도 좀 볼게요. 자, 오른쪽에 있는 문제. 아마 제 얼굴 때문에 가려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자, 밑에 내릴게요. 이렇게. 어, 주기율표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얘는 이미 원소 기호고요. 여기서 사실은 우리가 원자 번호를 그래서 이럴 때 외우면 편한 거예요. 수, 헬, 리, 배, 붕, 탄, 질, 산, 풀, 네, 나, 마, 알, 규, 인, 황, 염, 아, <clears throat> 칼, 칼. 이런 식으로 외워두면 이럴 때 아, 우리가 이게 뭔지 잘 특징이 몰라도 아, 얘가 이거였구나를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편하긴 한데 굳이 이걸 모르더라도 아, 지금 보면 B하고 D는 왼쪽에 치우쳐져 있네. 그리고 수소는 아니니까 얘네들은 뭐야? 금속이구나. 근데 금속인데 일 쪽에 속해 있네. 그러니까 뭐야? 알칼리 금속이구나. 이걸 캐치를 하셔야지 빨리. 그 다음에 십칠 쪽에 에이씨이가 있네요. 어, 얘네 뭐야? 아, 얘네 할로젠 원소구나. 할로젠이라는 건 비금속이구나. 요거를 캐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일 번 A는 수소와 반응하여 할로젠화 수소를 생성한다. 자, 할로젠 원소들의 특징이 뭐였어요? 수소나 금속과 반응을 잘한다. 그 얘기를 묻고 싶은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 이 번 B와 C는 격렬하게 반응한다. 자, 얘 반응성 컸었고요. 얘도 반응성 큽니다. 격렬하게 반응하겠죠. 심지어 금속, 얘는 할로젠 반응성 그죠? 그 다음 B와 D는 공기 중에 두면 산소와 반응하냐? 자, 금속 중에서도 알칼리 금속들의 특징이 뭐야? 물과 산소의 반응을 잘한다. 피디 그런 애들이잖아요. 그죠? 맞는 얘기네요. 그 다음 D와 E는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자, 아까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면 뭐야 돼? 족 같아야 돼. 어, 욕하는 거 아닙니다. 족이 같아야 돼. 족은 세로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애들은 누구예요? 굳이 따지자면 B하고 D, 얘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거고 A, C, E 얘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거지. 그러니까 얘 틀리네. 아, 그럼 정답은 사 번이겠구나. 그 다음 비금속은 세 가냐? 그쵸? 오른쪽에 있는 애들 세 개. 됐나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일단 해야 되는 주기율표를 정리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잘 복습을 해보시고 어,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안녕.